저 아래에 있는 일 층에 가서 이렇게 지민이와 함께 있더라고 해서.
음. 그래서 도현이가 지민이 옆에 앉아 있었어?
응.
그럼 도현이는 지민이가 좋아? 누가 좋아?
어, 지민이와 혜연이.
혜연이도 좋아?
응.
야, 근데 혜연이라는 애가 네 꼬집던 애 아니야?
음.
아니야? 그럼 지민이가 좋아? 혜연이가 좋아?
혜연이와 지민이.
아, 세연이, 세연이?
응.
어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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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<laughs>
<laughs> 아니, 아니, 누가 일 등인데, 그러면?
응. 누나.
어?
누나.
누나가 일 등이라고?
응.
누구 누나?
형아과 누나.
뭐라고?
형아과 누나.
형아과 누나가 뭐야?
형아!
아, 형아랑 누나가 일 등이야?
응.
그럼 지민이랑 세연이는?
꿀.
꼴등? <laughs> 아빠는 맨날 일 등 했는데 너 몇 등 했어, 오늘?
삼 등.
삼 등?
음.
<laughs> 야, 이씨, 그러면, 그럼 다음에 몇 등 할 거야?
오. 백, 백, 천만 만까지.
만등 한다고?
응.
꼴찌를 해라, 임마. 꼴찌를 해, 이 새끼 말.
아니, 먼지야, 먼지.
먼지가 된다고?
응.
잘한다, 잘해.
아니, 아빠, 아빠가 먼지 된다고.
그럼 나는, 너는?
음, 통독이. <laughs>
내 청소기 된다고? <laughs> 그럼 아빠를 쪽쪽 빨아먹으려고요?
음.
응? 응?
네.
맞아요?
네, 아빠.
응.
아빠. 이번엔 내가 경찰이고 아빠가 도둑이다. 알겠죠?
아니요?
아!
<laughs>
아니, 아, 내가, 내가, 내가 경찰이고 아빠, 아빠가 도둑이다. 알겠죠?
내가, 내가 경찰 할게.
아!
<laughs>
아니, 그게 말도 없대.
말도 안 돼?
<laughs> 나 이거 말도 없대.
<laughs> 이게 뭔 소린데?
아, 뭘, 말이 없대.
알았다.
아빠, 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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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잘, 내가, 내가 경찰, 아빠, 아빠가, 아빠, 아까 도둑 알겠죠?
응. 근데 왜 도현이가 경찰이에요?
아니, 아빠가 내일, 내일 할 때 아빠가 경찰이고 말했잖아.
응. 아, 내일은 아빠가 경찰이고 도현이가 오늘은 도현이가 경찰이에요?
응.
그렇군요.
그래서 거야. 빨리, 너희 집에다 싸울 거야. 아, 맞다. 총이까지 총 어디 있어?
총 네가 가져와 임마.
아니, 난 총 어디인지 몰라.
네가 총인지 어딘지 모르면 어떻게 네가 가지고 놀았는데.
어디 있어?
찾아봐. 찾아, 찾고 와.
어.